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4월 5일 노아와 맺으신 언약. 노아와 맺으신 언약은 무엇일까요? 무지개 언약은 무엇입니까? 오늘 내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생각하는 바는 모두 악할 뿐이었고 자기의 쾌락을 추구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등져서 하나님은 차마 그 일을 보지 못하시고 그들을 다 진멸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가운데 당신을 향하여 마음을 쏟고 귀를 기울이는 한 사람이 있음을 아셨습니다. 그가 노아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아무에게나 언약을 맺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 멸망할 사람들 가운데 소중한 당신의 백성을 택하여 당신의 언약을 선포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을 듣고 언약에 관심을 쏟는 것은 우리에게 얼마나 크고 놀라운 특권인지 모릅니다. 창세기 6장 17절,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노아의 언약은 생명을 보존하는 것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죽고 사는 문제가 달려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창세기 6장 18절은 성경에서 처음으로 언약이라는 표현이 등장하는 성경절입니다. 문맥을 살펴보면 이 말씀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죄의 광범위하고 지속적인 확산으로 지구를 멸망시키겠다는 결정을 말씀해 주신 후였습니다. 이 멸망은 전 세계적인 홍수를 통해 임할 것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자신이 창조한 세상을 버리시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인류가 타락한 후에 수립된 언약의 관계도 계속해서 제공하십니다. 노아의 안전은 언약을 제공하신 거룩하신 분께 근거를 둔 것이었습니다. 언약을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순종을 통하여 기꺼이 그분과 신실한 관계를 맺으며 살기 원하는 노아의 가족 모두를 지켜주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노아의 언약을 보면 몇 가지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초청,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맹세입니다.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노아를 언약 안으로 초청하시고 특별히 노아에게 언약을 맺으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수많은 사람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선택하시고 그에게 당신의 뜻을, 언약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 언약은 언제나 조건이 동반되었습니다. 그것은 순종이었습니다. 방주를 짓고 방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6장 22절 7장 5절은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그렇게 기록해 줍니다. 언제나 언약의 조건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전적인 순종이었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언약에는 반드시 축복이 동반합니다. 그것은 생명을 보존하는 것이었습니다. 반대로 이 언약을 어기고 이 언약을 떠나면 생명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왜 꼭 방주에 들어가야만 돼? 나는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는데 하나님만 잘 믿으면 되지 꼭 방주에 들어갈 필요가 있겠어? 만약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하면 그 결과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결과는 창세기 7장 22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결과는 죽음이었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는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이야기하는데요. 바로 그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그의 견해이지 하나님께 받아들일 만한 믿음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영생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세상 역사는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속에 생명이 있고 축복이 있고 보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언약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언약의 무지개에 대한 것입니다. 언약의 무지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노아에게 무지개 언약을 다시 주셨습니다. 홍수가 끝난 후에 홍수로 인한 두려움을 그들의 마음속에서 온전히 제거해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배려가 무지개로 나타납니다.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는 언약이었습니다. 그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시는 지구 전체를 물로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노아홍수가 전 세계적인 사건이 아니라 부분적인 지역적인 사건이었다고 주장합니다. 만약 그 주장이 사실이라면 지역적인 홍수가 일어날 때마다 창세기 9장 15절에서 말하는 말씀하신 무지개 언약이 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지 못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노홍수 이후로 전 세계적인 홍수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은 언약으로 주신 약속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으로 주신 약속들을 신뢰할 수 있고 노홍수는 전 세계적인 사건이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언약의 징표인 무지개. 주께서는 무지개를 보실 때에 당신의 언약을 기억하시겠다고 선언하셨다. 그러나 이것은 그분께서 당신의 언약을 잊어버릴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그분께서는 우리가 그분을 더 잘 이해하도록 하시기 위하여 우리 인간의 언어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무지개를 볼 때마다 기억하겠다, 그렇게 하신 것은 그분이 잊어버리겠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확실성을 다시 보장해주는 인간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저는 특별히 이런 교훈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무에게나 언약을 맺으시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사랑하는 자와 언약을 맺으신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기울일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할 때에 하나님은 당신의 비밀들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를 세상 가운데서 선택하여서 노아와 생명의 언약을 맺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가운데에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셔서 그에게 축복의 언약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주셔서 모세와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세우신 시내산 언약을 반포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법궤를 제자리에 찾아온 다윗을 사랑하셔서 그에게 다윗 언약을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신약시대에 당신을 찾는 백성들에게 새 언약을 주셔서 영원한 당신의 구원의 계획과 방법을 선포해 주시고 우리가 그 구원을 누리기를 소망하십니다. 마치 사랑하는 친구가 손가락을 걸고 약속하듯이 하나님은 언약을 통하여 우리와 약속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다 잡아주시고 그분의 결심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언약에는 언제나 생명이 있고 언약에는 언제나 축복이 함께합니다. 누가 복이 있는 사람입니까? 이 언약을 깨닫고 언약의 말씀을 깨닫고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자들은 복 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그들의 많은 관심을 쏟지 않습니다. 오직 영적인 일에, 하늘에 관한 일에 그들의 마음을 쏟고 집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언약, 생명에 우리의 마음을 집중하도록 하십시다. 오직 여호와의 언약을 즐거워하며 그 언약을 주야로 묵상하는 복 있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시편 73편 28절. 하나님께 가까이 하십시오. 그것은 이 세상의 어떤 것과도 견줄 수 없는 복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이 있는 것에 시간을 투자하고 마음이 있는 것에 재물을 투자합니다. 우리의 영원한 관심이 하늘이요 언약이요 주님의 말씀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사랑하는 자를 찾아오셔서 언약을 맺어주시는 주님, 오늘 우리에게 당신의 언약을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노아의 언약에 충실하셨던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와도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언약, 변치 않은 언약을 날마다 우리 마음속에 되새기고 묵상하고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변치 않으시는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고정시키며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하늘의 큰 복을 누리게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